안녕, 삐길스야. 와, 대단하다. 내 이 새끼들 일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똑똑한 새끼들인지는 몰랐다. 인마들은 범죄자를 털어가지고 돈 버는 필승법을 알고 있는 놈들이었다. 범죄자의 등을 쳐가지고 돈을 버는, 이런 건 뭐라 해야 되지? 범죄자 중에 최상위 포식자 범죄자 뭐 이래야 되나? 하여튼 이 새끼들은 아주 난놈들이야. 돈 좀 벌 줄 아네. 범죄자들을 아주 탈탈 털어가지고 뼈까지 고아 먹는 놈들이다. 입도 잘 털어서 이런 걸 비즈니스 한다고 하대. 뭐고? 다크 비즈니스맨이가. 자, 오늘은 카라큘라 이야기 좀 해볼까? 임마 자식 두 명을 걸고 한 점 부끄러움이 없다고 하던데 이제 자식들은 어디로 가야 하지? 아, 그래도 이거는 사갈게. 마피아도 있다 이가. 가족은 안 건드리는 거거든. 여담인데 이번 사건이 터지게 된 계기가 뭔지 아나? 구제역의 핸드폰이다 이가. 이 구제역의 핸드폰이 어떻게 노출이 됐느냐? 아카라초인가 뭔가 하는 새끼 와이프를 구제역이가 또 쳐발랐거든. 그러니까 아카라초가 개빡쳐가지고 가로세로 연구소에다가 제보하면서 터지 나온 기다. 웃긴 건 있다 이가. 이 아카라초인지 아칸지 하는 새끼한테 구제역이가 핸드폰을 뺏긴 게 아니야. 구제역이가 코인을 좀 해가지고 돈 좀 먹어보려고 아카라초한테 핸드폰을 동의하고 넘겨줬거든. 지가 준 거지. <laughs> 내용은 구제역이 폰에 있던 자료란다. 하여튼 카라큘라는 반박 해명을 했는데 뭐 내용은 간단하다. 요약하면은 가로세로 연구소의 악의적인 편집이고 돈 받아 처먹은 구제역을 가만히 놔두지 않겠다. 꼬리 자르고 자신은 억울하고 자신은 사회정의 구현을 하는 멋진 남자다. 뭐 이 정도? 이게 해명이야 이 새끼야. 레카 연합의 부두목 한 이 정도 위치에 있을 것 같은 카라큘라를 털어보자. 이 새끼는 기본적으로 실행보다는 범죄에서 지령을 내리는 역할이다. 구제역이랑 기자왕 김기자 같은 레카연합 범죄단의 졸개들한테 어떻게 하면은 범죄자 돈을 가죽까지 발라먹는지 알려주고 교육하고 지령 내린다. 그러면은 구제역이가 가가지고 실행하고 돈 받아오는 거지. 아, 지가 돈 받아 처먹는 건가? 방법은 생각보다 심플한데 상당히 파괴적이다. 빠져나갈 수가 없다 이 방법은. 일단 취재를 통해 가지고 범죄자를 물색해야 돼. 물색한 다음에 처음에는 범죄자의 악행을 자신들의 채널에다가 대대적으로 다룬다. 그래가지고 뭐 이 새끼는 쓰레기 새끼야 뭐 이런 거 하는 거지. 그러면 있다 이가 범죄자들은 이거를 보고 오들오들 떨면서 인마들한테 다시 연락을 하게 된다. 아, 이거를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여론이라는 게 참 무섭구나. 이걸 다시금 느꼈어.
구독자들의 좋아요하고 댓글 있다 이가. 이런 게 막 올라오면은 범죄자들도 뽕알까지 쪼그라들어가지고 바로 지지친다. 그러면은 범죄자들의 연락을 받고 비즈니스 타임을 가진다. 미팅을 통해서 거마비도 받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술도 마시고 광고비도 좀 받고 이란단 말이야. 그런 다음에 범죄자들을 어떻게 처리할지 레카연합의 부수장 카라큘라가 결정을 하고 지령을 내리는 것 같더라고. 액수에 따라 서비스가 달라지는지는 잘 모르겠다. 예전에 롤스로이스남 교통사고 알지? 그때 막 약해가지고 그 여자애 박아가지고 완전 여자애 참 맘 아픈 이야기인데, 그랬을 때 카라큘라가 있다 얘가. 롤스로이스남을 직접 만나가지고 인터뷰를 했는데, 그걸 보면은 수위가 너무 높지 않게 살살살살 이렇게 인터뷰를 했어. 그래서 인터뷰가 보면은 상당히 어색해. 짜고 하는 것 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범죄자가 좀 소명할 수 있는 기회를 주던 식으로 영상을 만들던가, 아니면은 완전히 영상을 내려버리고 비공개나 삭제해버린다고. 그러면 구독자들이 바로 그럴 거 아니야. 그거 왜 내렸어요? 하면은 아, 조회수가 얼마 안 나와가지고 이렇게 하던지, 아니면 노딱이 붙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얼버무리고 지나갔단 말이야. 어떻게 생각하노? 그게 그냥 내려가진 않았을 거 아니가. 또 금압이 좀 받고 내렸나 뭐 하여튼 그럴 거 아이가. 인마들이 진짜 대단한 거는 만약에 있다 아이가. 범죄자 새끼가 자기들한테 금화비를 주면서 약을 쳤으니까 대빠꾸로 인마들을 공격할 수도 있잖아. 그러면은 이 새끼들은 그 대빠꾸를 또 대빠꾸를 치더라고. 일단 범죄자와 얽힌 피해자들이 있을 거 아니가. 피해자들을 일단 찾아내. 피해자들을 옹호하는 영상을 또 올리지. 근데 그냥 올리는 게 아니다. 피해자들하고 입을 맞춰가지고 자신의 죄를 확 덮어본 다음에 범죄자들을 완전히 나락으로 보내빈다. 근데 여기서 진정한 사업가라고 느끼는 부분이 뭔지 아나? 피해자들한테도 있다 이거. 금화비를 뜯는다. 내가 당신 피해본 거 복구해줬잖아. 그러니까 나에게 술과 고기와 금화비를 달라. 무적의 비즈니스 모델이다. 범죄자한테도 뜯고 피해자한테도 뜯고. 와씨, 질 수가 없네. 이라니까 범죄자들이 덜덜덜덜덜 떨면서 학을 띈다. 자체적으로 범죄 모의 작당을 통해가지고 셋업 범죄도 간간히 하던 것 같던데, 가라로 거짓으로 법원에다가 소를 내요. 그래서 개인정보를 막 받아내. 그리고 다시 소를 취하해. 이런 수법으로 막 정보를 지 마음대로 가져와. 범죄자를 폭로해서 사회정의 실현 이런 건 원래 관심도 없었다. 그냥 범죄자가 내 밥이고 내 돈이고 내 비즈니스 모델이다. 이건 기라.
똑똑하다 이 씹새끼들아. <laughs> 이들의 롤모델은 고 김영호 기자라고 씨부리고 있던데, 크게 먹어야 한다, 18하고 먹어야 한다, 빨리 돈 먹어서 집을 사겠다, 이런 거 서슴지 않고 다 말하더라. 심지어 받은 돈이 적지 않아? 그럼 이러네. 에이, 그거 뭐 밥 한 번 먹은 건데 뭐 그거 갖고 그래. 이 새끼들은 대가리에 죄의식이란 게 없다. 이래서 무섭고 무섭고 무서운 거다. 카라큘라는 이제 구제역도 꼬리를 자르고 나섰더라. 레카 범죄연합답게 쓸모가 없으니까 가감하게 쳐내야지. 인마들은 서로 서로를 믿지 않아. 자기들끼리도 항상 녹취하고 몰카 찍는다. 쯔양한테 구제역이 어떻게 했노? 5천만원 뜯었지? 근데 이거 하는데 누가 도움을 줬어? 전국진이가 도움을 줬지? 근데 전국진한테 뭐라 했노? 1100만원 받았다 그랬다. 그래서 내가 니 챙겨줄게 하면서 300만원만 딸랑 줬네. <laughs> 배신이 무슨 디폴트 값이야 이 개자스가. <laughs> 완전히 수면에 떠오르질 않았어. 근데 레카연합의 회장은 유튜버 크로코다일로 추정되고 있다. 크로코다일 좀 알지? 뭐 트랜스젠더라는 말도 있고 뭐 성격이 좀 푸시 같잖아. 근데 서강대 나오고 똑똑한 척 졸라 하고 자기는 레카 아니고 뭐 과학 유튜버다 뭐 이러는 뭐 이상한 애 있어. 물론 크로코다일은 좆까라 나 모른다 <laughs> 이라지. 구제역과의 친분을 묻는 구독자들에게 그 새끼는 항상 내한테 거짓말을 했다. 그리고 돈 받았는지 몰랐다 이래 말을 하는데, 이상한 점 뭔지 아나? 구독자들이 물어봤어. 아니 그렇게 문제가 있으면 왜 손절을 치지 않느냐? 말 안 해. 그냥 얼버무려. <laughs> 레카 연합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실존하지 않는 단체다. 어쩌다 한번 모인 거다. 술 한잔 먹은 거다. 이상한 이름의 단체 만드는 게 내 취미생활이다. 그래가지고 자기가 뭐 자유육식연맹, 비만예술인 모임, 흑수저 협동조합 이런 거 그냥 장난으로 네이밍 해본 거다 이라네. 씨발놈아. <laughs> 관련 활동에 대해서는 2년 동안 밥 2번 정도 먹은 게 전부란다. 나머지는 있다 이가 구독자님들이 판단해 주십시오. 오늘 댓글 보니까 니간상도 별반 다르지 않다. 어? 그 새끼들 날라가고 나면 그 자리에 니가 깨차는 거 아니가? 이렇게 내를 똑같은 놈으로 놀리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원래 괴물을 잡으려면은 괴물이 되는 법입니다. 농담이고 귀엽게 봐주십시오. 완전 학고 아닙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바이.